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3편입니다. 시편 33편입니다. 구약 824면입니다. 시편 33편 봉독은 1절에서 3절을 저와 여러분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아멘. 오늘 새벽은 성도의 마땅한 본분 찬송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새 날을 선물로 주셨고, 선물과 같은 오늘이 하나님을 위하는 기회의 날이 되어야 할 줄로 여러분 믿고 고백하십니까? 아멘이시죠? 그냥 눈을 떠서 오늘 하루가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그저 눈을 뜨고 숨을 쉰다고 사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인생이 살아가는 목적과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 맞게 살아갈 때에 인생이 진정으로 사는 것이죠. 모든 물건마다 그 용도가 있습니다. 무언가에 쓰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의미죠. 그렇다면 사람은 무엇 하는 데 쓰는 것입니까? 사람의 목적을 왜 모르는가 하면, 다른 물건들은 사람이 만들었지만 사람은 자기가 자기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목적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의 용도 설명서는 바로 우리 인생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단지 입술로만 찬송하는 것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 삶 전체로 하나님을 높이고 즐거워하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소요리 문답 1문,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가장 중요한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묻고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저마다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만, 여러분 인생의 최고 목적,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누군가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삶의 존재 이유를 물을 때에 이와 같이 확신 있게 우리의 전 삶으로 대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말 뒤에 어떻게 부연을 해 놓았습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말은 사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내가 알아서 그분을 즐거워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존재하는 최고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것이고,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 제가 살아가는 것이 최고 목적입니다 라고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동의가 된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분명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이 분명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일찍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일 없이는 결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그의 책 하나님을 기뻐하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보십시오, 여러분. 소요리 문답 1문을 잘 풀어놓았습니다. 그분을 즐거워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고 만족할 때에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 안에서 최고로 영광 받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땅한 우리의 본분 가운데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가 마땅히 해야 할 본분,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33편은 잘 보여줍니다. 시편 33편은 1절에서 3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송하라 라고 하고 4절 이하 19절에는 하나님을 그래서 찬송할 이유를 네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 성도는 의인, 곧 정직한 자들을 불러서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찬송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1절을 우리 한마음 한 입술로 고백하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여기 의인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은총을 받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사는 그러한 정직한 자들을 가리키는 거죠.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너무나 기뻐서 큰 소리로 외친다는 말입니다. 함성을 지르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즐거운 외침과 함성이 누구를 위함입니까? 그 원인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 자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이 누구이신지를 알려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행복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만났고 그 하나님의 용서하시는 은혜와 선하심을 맛본 성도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어하는 그 본능을 그 속에 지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거듭난 성도라면 마땅한 본능이고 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찬송하지 않는 성도라는 말이 있을 수 있을까요? 성도가 찬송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말이 되지 않는 모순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찬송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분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성도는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본분을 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2절에서 이제 수금과 비파를 가지고 하나님께 찬송하라 라고 말합니다. 시편에서 처음으로 악기가 언급되는 구절입니다. 여기 감사라는 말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인정하고 찬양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찬송하라는 말은 악기 연주를 따라 노래를 부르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나아가 3절에 노래하며 연주할지어다 라는 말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능숙한 악기 연주를 따라서 함께 부르는 그러한 찬양으로 사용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 새 노래로 찬양하라 라는 이 말에 한번 주목해 보실까요? 여기 새 노래는 원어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원어로 보면 쉬르 하다쉬인데 새로워진 심령, 새로워진 심령, 구원받은 심령으로 부르는 성결한 새 노래를 가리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새 노래가 단순히 새로 지은 그러한 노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새로워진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어제의 은혜가 아니라 다시 오늘의 은혜와 감사가 되어서 그렇게 새로워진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가 어느 순간 당연한 것이 되고 그래서 익숙해진다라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참 무서운 일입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가 오늘도 정말로 힘써야 할 의무가 있다라고 한다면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에 익숙해지지 않도록 매 순간 오늘도 기억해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감사가 어제의 감사가 아니라 오늘의 감사, 현재적인 감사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매일 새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 감사의 그 새 노래 속에서 우리 영혼이 다시 한번 소생케 되어지고 성도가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새 노래는 하나님께 찬양을 돌릴 새로운 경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같은 것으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새로운 경험들을 우리 인생 속에서 오늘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성도인 우리 삶이 마땅히 마땅히 그래야 하지 않습니까? 앞서 이 찬양과 그 의미상 동일한 감사라는 이 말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내게 행하시는 그 일들을 내가 바라보노라면 우리가 그저 옛날에 감사한 일로 찬양을 반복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찬송을 불러도 그 찬송하는 우리의 가슴 속에 새로운 감사와 찬송의 내용이 다시 한번 우리 안에 매일 새롭게 솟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시편 성도는 4절 이하에서 찬송의 네 가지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은 찬송할 이유의 개요가 되어서 이후에 이 구절들과 연결되는 것을 보는데 우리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다. 여호와의 그 정직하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6절 이하 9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졌고 명령하시는 대로 견고히 서는 것을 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4절 하반절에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다. 이것이 10절 이하 12절과 연결이 됩니다. 앞서 하나님의 창조를 말했다면 여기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말합니다. 특별히 12절을 보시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이 구절을 보면서 마치 우리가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삼은 것처럼, 선택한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이고, 이런 은혜로운 특권을 누리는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찬송을 돌릴 세 번째 이유는 5절 상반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막연하게가 아니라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의 모든 것을 뚫어지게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공의와 정의를 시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13절 이하 15절이죠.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살펴보신다라는 말이 바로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아무것도 놓칠 수 없도록 주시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심한 관찰자가 아니라 온 세상의 감독자이시고 그리고 의로운 재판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마땅히 찬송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시편 성도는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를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5절 하반절을 보시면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그 충만하신 인자하심은 사랑하시는 당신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 이하 19절의 내용이죠. 자기 힘을 믿고 자신 만만해하는 자들은 그 능력을 경험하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성도는 그것을 오늘도 경험할 것이기 때문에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 새벽 시편 성도가 가르쳐주는 것대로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를 하나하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저와 여러분의 찬송의 내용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슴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송이 터져나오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노래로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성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은 성도의 마땅한 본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즐거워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 인생의 최고 목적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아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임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우리 안에서 최고로 영광 받으시는 주님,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오늘도 우리가 익숙해지지 않길 소원합니다. 오늘도 그 감사가 오늘의 감사가 되도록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성도의 삶에 마땅한 본분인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오늘 이 새벽 우리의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다시 터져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워진 심령으로 그에 합당한 새 노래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새로운 경험들로 가득 채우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